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죠. 하나님께서 일찍이 계획하시던 대로 사흘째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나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이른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갔다고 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덤을 보려고 갔습니다. 그 무덤에 있는 예수님의 시신에 기름을 발라드리었고 저들이 찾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죠. 예. 그런데 그 무덤의 문이 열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돌을 천사가 옮겨 놓았어요. 예수님이 그 무덤 안에 시신이 있어야 되겠는데 없었지요? 천사가 한 말 육 절에 보시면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의 무덤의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고 여인들이 놀랐지요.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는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저들은 두려워했고 또 슬퍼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여러분 영적으로 우리 인간들은 사망 안에 있습니다. 죽음 안에 있습니다. 우리 육체의 죽음은, 죽으면은 이 육체는 부패하여 주고 또 나중에 흙으로 다 돌아가지요. 그런데 이 육체를 입고 사는 그 사람 그 본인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적인 존재는 죽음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 몸을 입고 살지만은 창조주 하나님의 계획에 보면은 이 세상에서 사람이 영원히 살 곳이 아니고 영원히 살 곳이 따로 있는데 그곳으로 이제 옮기시는 일을 하시죠. 그런데 영적인 존재에 죽음이 없지만은 우리 사람들은 죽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뜻은 영적인 존재의 생명은 하나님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셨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나님이 생명이십니다. 영적인 존재에 있어서. 그러니까 생명이 있으면은 살아있는 자요, 생명이 없는 자는 죽은 자입니다. 그렇게 아셔야 됩니다. 사람이 죽었다는 말은 그 사람에게, 사람의 영적인 존재, 그가 죽었다는 말은 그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존재인데, 죽었다는 말은 생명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죽음, 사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는 죽은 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없는 자에게는 사망이라고는 죄라고, 죄는 죽음이거든요. 죄가 있는 곳은 전부 다 죽음을 이룹니다. 죽음. 예수님께서 죽음에 살고 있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이 세상이 바로 무덤이에요. 죽음의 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은 어두움에 오셨고 사망의 그늘진 곳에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죠. 영적으로 보면은 이 죽음이라고는 무덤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은 그 죽음의 생각, 그 죄에서 오는 생각, 죄는 다 죽음을 이룹니다. 그 죽음 속에, 사망의 생각 속에, 영적인 죽음 안에 생명이신 하나님이 없는 죽음의 능력으로 죽음에서 오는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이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들어가셨다는 말은 바로 그 뜻입니다. 죽음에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죽으셨죠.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죽으신 것이 아니고 악의 세력이 강해서 예수님이 잡혀서 죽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죽음에 있는 나를 구원하시려고 죽음 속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입니다. 죽음을 통해서 죽음 안으로 들어오셔서 죽음 안에 있는 나를 건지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은 죽음이라고 하는 무덤에서 빠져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냥 보면은 예수님만 나오신 것 같지만 아닙니다. 영적으로 보면은 바로 주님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셔서 사함, 죽음에 있는 자들 가운데서 구원받을 자들 하나님이 택하셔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같이 데리고 나오신 것입니다. 이 그림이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출애굽기 사 장의 사명을 받지요. 사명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애굽으로 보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종살이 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구하여 내시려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셨죠. 그 애굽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애굽의 왕의 권세를 꺾으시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노예로 삼고 있는 그 권세를 풀어버리고 모세가 애굽에서 나올 때 아브라함의 자손들도 같이 나왔지요. 바로 이 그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주님이 무덤에 들어가셔서 나오실 때 함께 내가 나왔다, 그 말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일하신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주일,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고 구원받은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지요. 그럴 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만 주장하지 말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예수님이 무덤에서 나오실 때 바로 영적으로 죽음에 있던 나를 그때 나를 빼내 주신 것도 같이 은혜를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서 나를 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나도 거기에서 같이 죽는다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함께 십자가에, 바로 그러한 영적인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죽음 안으로 들어가신 것은 죽음 안에 있는 나를 구원하시려고 들어오셨고, 부활을 통하여서 무덤의 문을 열고 나오실 때에 바로 나도 그때 포함시켜서 빠져나오게 하신 것입니다. 빠져나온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부활을 통하여서 나에게 구원해 주신 영적인 비밀입니다. 참 놀랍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자는 죽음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모든 자들이 죽음의 무덤 안에서 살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머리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나오실 때 그때 빠져나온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무덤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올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길이다, 내가 문이다 그랬죠. 사망의 무덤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문이에요. 그 문을 통해서 빠져나옵니다.
천국에 들어갈 때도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즉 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계셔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사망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고 나온 사람이고, 또 이 나그네 삶을 마치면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영원한 죽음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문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계시다는 것이 피조물로서는 최고의 복이요 구원입니다. 반드시 여러분 주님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해야 사망이 나에게 왕노릇하지 못하죠. 왜? 나는 예수님과 함께 무덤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만 찬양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오실 때에 나도 빠져나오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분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세례를 베푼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그 말이에요. 연합이에요. 전에는 누구와 연합해서? 죄와 연합해서 살았다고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죄와 연합이에요. 죄와 연합이니까 평생 죄에서 오는 것을 믿고 누리고 즐기고 나누고 사는 것입니다. 죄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형벌이죠. 죄는 형벌을 가지, 형벌을 주게 돼 있지요. 멸망입니다. 전에는 죄와 연합되었지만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이 연합에서 끊어졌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하나님 예수님께 접붙여진 사람이라 연합이 됐다는 것이에요. 연합, 접붙여졌다, 연합됐다. 세례를 받고 이는 하나님과 연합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연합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판단, 이것을 우리는 받을 줄 알고 그것을 믿고 누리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삶으로 인하여서 나에게서 전에는 죄와 연합하였을 때는 죄의 어떠한 것이 나타나지만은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의 것을 누릴 때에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에게서 죄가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나타나느냐 두 가지라, 두 가지가 하나님 앞에 나타납니다.
알곡이냐 쭉정이냐 나타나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세례를 베풀고 이제는 하나님과 연합이 되었으니까 여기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연합이 됐죠. 주님과 연합되었어요. 주님과 연합되었으니 나에게 주님의 것이 공급이 되고 내가 그것을 누림으로 인해서 나에게서 주님의 것이 나타나는 것이죠. 꽃나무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데 목적이 있고요. 열매 맺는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데 목적이 있고 가치가 있듯이 사람에게는 사탄의 인격이 나올 것인지 하나님의 인격이 나올 것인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만족을 위해서 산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서 죄의 것이 나타나는지 하나님의 것이 나타나는지 사탄의 인격이 나타나는지 주님의 인격이 나타나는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마귀의 인격이 나타나고 미움과 분노와 시기와 이거 전부 다 마귀의 인격이죠. 타락한 자의 인격이요. 죽이는 인격이에요. 주님의 마음의 것이 나타나는 것은 살리는 것이고 주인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고 주인 보시기에 심히 좋은 모습이 되는 것이고 주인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이 됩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마태복음 마지막 장으로서 마지막 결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연합된 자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산다. 이 구절 여러분 잘 아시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그것이 뭐 연합이 됐다는 뜻입니다. 연합을 통해서 나에게서 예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예수님의 마음이 나타나는 것이요. 주님의 마음을 누릴 줄 아는 것, 주님의 생각을 품을 줄 알고 누릴 줄 알므로 주님의 어떠한 모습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라는 존재의 가치가 부여됩니다. 죄의 것을 누려서 극상품 포도나무인데 열매는 들포도를 맺는 그러한 불량품을 생산하는 자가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영적으로는 주님과 연합이 된 사람이요. 연합이 됐다는 말은 여러분 속에 주님의 것이 항상 풍성하게 공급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 죄의 것에 여러분에게 이 죄의 것이 나타나는지 주님의 것이 나타나는지를 늘 분별하시고 선택해서 생명의 것을 누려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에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더욱더 잘 나타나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장차 우리가 천국에 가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영원한 영광을 또한 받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